안녕하세요, 유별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올인원, 아이고, 요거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요 차량은 이걸 뜯으려면은 먼저 요거를 좀 돌려줘야 되고요. 이 가니쉬를 떼고 판넬 떼고 오디오까지 떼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볼까요? 자, 구매 오신 제품은 요거고요. 그러면 기존 송풍구 옮겨 심어야 되겠네요. 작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메인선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흰색 2개, 보라색 2개, 초록색 2개, 뭐 회색 2개 있는데, 이게 이제 스피커, 검정색은 마이너스 거고, 노란색하고 빨간색이 상시랑 ACC, 그리고 주황색은 분명히 조명일 거고요. 이건 백이라고 되어 있죠. 후방 카메라 연결, 뭐 이제 오토 안테나 리시버 같은 거. 자, 이거는 후방 카메라를 위해 영상 연결을 위한 잭이고요. GPS 수신을 위해서 외장 GPS, USB 이렇게 있고, 이거 수신하는 안테나입니다. 그리고 요거 유심 넣는 거, 그리고 여러가지 외장 쉽게 그냥 핀수 맞춰서 꽂으면 됩니다. 차체랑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1:1 교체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1:1 교체가 아니고 공용 안드로이드 올인원에다가 배선을 작업할 때는 이런 걸 검색해서 주문 같이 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인터넷에 많아요. 오디오, 자동차 오디오배선, 뭐 잭 이렇게 치면은 뭐 요런 타입도 있고, 뭐 두 개 달려있는 타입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여기에서 선 딸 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회색 2개, 보라색 2개 있죠. 흰색 2개와 초록색 2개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요것들은 스피커예요. 보시면 흰색에 검은 줄이 되어 있죠. 스피커의 플러스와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차량의 마이너스를 찾아서 검정색을 연결하시면 되고요. 또 노란색이 빛불, 또 빨간색이 ACC 명, 우리가 미등을 켜면 오디오에 불 들어오게 하는 안테나를 올린다든가 그런 데 씁니다. 범용 안드로이드 올인원 요것만 연결해 주시면은 쓸 수 있습니다. 배선이 어려워서 다들 머뭇머뭇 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잭 개조로 작업하실 수도 있고 1:1 제품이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잭에 바로 연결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흡음 테이프도 처리했고요. GPS와 4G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흡음재를 다 통해서 이렇게 핸들 아래로 들어와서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타고 여기 이쪽이 그 4G 데이터 잡는 안테나, 그리고 요 위로 올라가면은 요거 GPS 좀 떨어뜨려 놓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좀 떨어뜨려 놓습니다. 이게 뭐 수신에 방해가 되거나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또 후방 카메라 이렇게 해서 뒤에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요것도 교체했습니다. 자, 요렇게 충 0000 와이파이 중에서 저는 유스타 유별을 잡아놨고요. USB가 연결됐으니까 자, 핸들 리모컨 제가 우선 대충 작업을 해놨는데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만약에 볼륨 올리는 거를 설정한다. 그럼 지금 핸들 리모컨 버튼을 누르십시오 이러잖아요. 이걸 눌러요. 그러면 학습할 버튼을 누르세요. 볼륨 up이니까 요거를 눌러주면 되겠죠. 그러면 학습이 된 겁니다. 완료. GPS 상태 성공. GPS 위성이 8개고 글로나스 위성이 9개고 날짜 시간까지 자동 동기화로 잘 잡히고 있습니다. 일체형으로 이 차종에 딱 맞게 나온 거, 요런 거는 진짜 금방 하실 수 있고요. 이 전차종 공용 이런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잭 배선만 연결하실 줄 아시면은 금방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배선도도 요즘 인터넷에 뭐 내 차량이 만약에 오늘같이 스포티지다, 스포티지 몇 년식 뭐 오디오 배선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배선도가 다 나오니까 그걸 참고하셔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유별이었습니다. 오늘 안드로이드 작업 끝! 다음에 또 좋은 거 올려드리겠습니다. 다들 fun driving, 즐거운 자동차 생활, 즐거운 캠핑, 그리고 화목한 가정이 되십시오.